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욥기 사십일 장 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욥기 사십일 장 전체 본문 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네가 낚시로 리워야단을 끌어낼 수 있겠느냐? 노끈으로 그 혀를 맬 수 있겠느냐? 너는 밧줄로 그 코를 꿰 수 있겠느냐? 갈고리로 그 아가미를 꿰 수 있겠느냐? 그것이 어찌 네게 계속하여 간청하겠느냐? 부드럽게 네게 말하겠느냐? 어찌 그것이 너와 계약을 맺고 너는 그를 영원히 종으로 삼겠느냐? 네가 어찌 그것을 새를 가지고 놀듯 하겠으며 네 여종들을 위하여 그것을 메어 두겠느냐? 어찌 장사꾼들이 그것을 놓고 거래하겠으며 상인들이 그것을 나누어 가지겠느냐? 네가 능히 많은 창으로 그 가죽을 찌르거나 작살을 그 머리에 꽂을 수 있겠느냐? 네 손을 그것에게 얹어보라. 다시는 싸울 생각을 못하리라. 참으로 잡으려는 그의 희망은 헛된 것이니라. 그것의 모습을 보기만 해도 그는 기가 꺾이리라. 아무도 그것을 격동시킬 만큼 담대하지 못하거든 누가 내게 감히 대항할 수 있겠느냐? 누가 먼저 내게 주고 나로 하여금 갚게 하겠느냐? 온 천하에 있는 것이 다 내 것이니라. 내가 그것의 지혜, 지체와 그것의 큰 용맹과 늠름한 체구에 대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리라. 누가 그것의 겉가죽을 벗기겠으며 그것에게 겹재갈을 물릴 수 있겠느냐? 누가 그것의 턱을 벌릴 수 있겠느냐? 그의 둥근 이틀은 심히 두렵구나. 그의 즐비한 비늘은 그의 자랑이로다. 튼튼하게 봉인하듯이 닫혀 있구나. 그것들이 서로 달라붙어 있어 바람이 그 사이로 지나가지 못하는구나. 서로 이어져 붙었으니 능히 나눌 수도 없구나. 그것이 재채기를 한즉 빛을 발하고 그것의 눈은 새벽의 눈, 눈꺼풀 빛 같으니, 같으며 그것의 입에서는 횃불이 나오고 불꽃이 튀어나오며 그것의 콧바, 콧구멍에서는 연기가 나오니 마치 갈대를 태울 때에 솥이 끓는 것과 같구나. 그의 입김은 숯불을 지피며 그의 입은 불길을 뿜는구나. 그것의 힘은 그의 목덜미에 있으니 그 앞에서는 절망만 감돌 뿐이구나. 그것의 살 껍질은 서로 밀착되어 탄탄하며 움직이지 않는구나. 그것의 가슴은 돌처럼 튼튼하며 맷돌 아랫짝같이 튼튼하구나.
그것이 일어나면 용사라도 두려워하며 달아나리라. 칼이 그에게 꽂혀도 소용이 없고 창이나 투창이나 화살촉도 꽂히지 못하는구나. 그것이 새를 지푸라기 같이 놋을 썩은 나무같이 여기니 화살이라도 그것을 물리치지 못하겠고 물맷돌도 그것에게는 겨같이 되는구나. 그것은 몽둥이도 지푸라기 같이 여기고 창이 날아오는 소리를 우습게 여기며 그것의 아래쪽에는 날카로운 토기 조각 같은 것이 달려 있고 그것이 지나갈 때는 진흙바닥에 도리깨로 친 자국을 남기는구나. 깊은 물을 솥에 물이 끓음 같게 하며 바다를 기름병같이 다루는도다. 그것의 뒤에서 빛나는 물줄기가 나오니 그는 깊은 바다를 백발로 만드는구나. 세상에는 그것과 비할 것이 없으니 그것은 두려움이 없는 것으로 지음 받았구나. 그것은 모든 높은 자를 내려다보며 모든 교만한 자들에게 군림하는 왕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이 동물의 왕국 백과사전 가운데 한 가장 위대한 동물의 모습을 묘사하고 그의 생애와 그가 어떻게 살아가고 그를 어떻게 묘사하고 있는지를 보는 것과 같은 본문이 되겠습니다. 이 성경에 좀 어울리는 것 같지 않고 또 한편으로는 욥기에 어울리지 않는 것 같은 내용이기도 합니다. 리워야단이라는 한 존재에 대하여 하나님이 소개하면서 인간이 어떻게 어떠한 방법과 수단을 강구해서도 그를 사로잡을 수 없고 또 대항할 수 없고 두려워하는 이 땅에 존재하는 것 가운데 가장 강력한 피조물 같아 보입니다. 어쩌면 이 리워야단은 상상의 동물일 수도 있겠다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어, 불이 나오는 용과 같이 또 인간의 상상 속에 있는 동물일 수도 있다라고 말하지만 이것은 실제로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시고 실제 하는 그것이 보이든 보이지 않든 우리가 이 리워야단을 이렇게 자세하게 묘사하시는 하나님의 의도를 깨닫는 것이 이 리워야단이 실제 하느냐 안 하느냐를 고민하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리워야단에 대하여 오늘 너무나 자세하게 설명하고 계셔서 마치 저는 두 장면이 생각이 납니다. 하나는 다윗과 사울이 대결하기 위하여 싸울 때 그 블레셋 군대들이 어떻게 했냐 하면 어, 아침과 저녁으로 가장 큰 장사를 보낸 거죠. 그 골리앗이 자기의 모습을 계속 드러내는데 이 두려움에 휩싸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어, 저 골리앗과는 도저히 상대가 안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바위 뒤에 숨어서 그의 모습을, 그의 갑옷을, 그의 능력을 계속 바라보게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두려워하는 어떠한 대상, 그것이 질병이 됐던 고난이 됐던 사람이 됐던 어떠한 것이 됐던 어, 내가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그 대상을 계속 바라보게 하는 원수의 의도를 잘 알아야 합니다. 벗어나지 못합니다. 오금이 저려서 꼼짝달싹 못하고, 그전에는 그래도 좀 움직여서 대항도 하고 도망도 칠 수 있고 아니면 어떻게라도 뭔가를 해볼 수 있을 텐데 내가 두려워하는 존재 앞에 딱 서면 꼼짝달싹 못하고 그냥 사로잡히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그 두려움의 대상이 무언가가 있어서 골리앗도 아닌데 그 골리앗 앞에 섰던 평범한 이스라엘 군, 군사처럼 우리는 내가 두려워하는 존재 앞에서 내 자신을 숨기고 꼼짝달싹 못하는 어, 병사와 같이 싸우지도 못하고 도망도 못하고 그런 모습이 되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 원수가 사용하는 아주 강력한 전략 가운데 하나입니다. 내가 너보다 힘이 세다. 나를 좀 봐라. 너는 나의 상대가 안 된다. 이런 전략이죠. 가나안 정탐을 했을 때 열두 명의 정탐꾼 가운데 두 명은 믿음으로 보고 이야기했지만 열 명은 눈으로 보이는 것을 보고 이야기해서 결론이 이렇게 됩니다. 그들이 보기에 우리는 메뚜기 같았을 것이다 라고 결론이 되는 거예요. 그것은 어, 그들이 한 말도 아니고 나의 생각 안에 누가 그 말을 했을까? 그 가나안 족속들이 그 정탐꾼에게 이야기한 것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마치 그 가나안 정탐꾼들이 가나안 사람들에게 들은 것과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누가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두려워하고 있는 그 정탐꾼들에게. 지금도 우리는 두려움이라는 이 전략을 써서 우리로 하여금 그 더 자유롭게 하지 못하고 더 하나님께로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그 원수의 아주 탁월한 전략 아래 우리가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면 우리는 지금도 계속 무언가를 두려워하고 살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이런 거죠. 이것을 내 소중한 것이 있는데 이 소중한 것을 잃어버릴까 봐 두려워요. 그 소중한 것이 무엇이 되든지, 그 소중한 것이 사람일 때도 있고 물질일 때도 있고 내 성공일 때도 있고 건강일 때도 있어요. 근데 그걸 두려워하고 살아요. 왜요? 그 건강 잃어버릴까 봐, 그 재산을 잃어버릴까 봐, 그 나에게 소중한 사람이 떠나갈까 봐. 여러분, 건강은 잘 지켜야 됩니다. 재산도 우리에게 꼭 필요하니까 소중하지요. 우리에게 너무 소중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잃어버릴까 봐 두려워하고 사는 것하고, 내게 그 주신 것들이 너무나 감사해서 그것을 누리고 그 사람을 정말 어, 내가 더 사랑해주고 존귀해, 존귀케 해주고, 내게 주신 건강이 너무나 감사해서 그 건강을 잘 지키고, 똑같은 건데 그것을 원수의 관점에서 바라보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 잃어버릴 것 같아요. 내일 내가 못 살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원수가 두려움으로 우리에게 우리를 마치, 마치 포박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그 원수의 전략을 잘 기억하시고 잘 상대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승리하셔야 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제가 시간이 나면 기도하러 가는 기도의 처소에 그곳에 철로 역정을 똑같이 만들어 놓은 그런 산책길이 있어요. 저는 그곳에 갈 때 그 두 사자를 이렇게 큰 동상으로 만들어 놓은 그 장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자에게는 쇠사슬로 매어 있어서 그 길을 이렇게 사, 산책하는 사람이 지나갈 때, 물론 동상입니다. 아무리 나를 위협하는 모습으로 이렇게 덮치는 것 같아도 이 목에 쇠사슬이 매어져 있기 때문에 내가 가는 길에 넘어오지 못해요. 그러나 그는 실제예요. 만약에 내 눈앞에 그 두, 나를 삼킬 것과 같은 사자가 달려든다면 당연히 두렵겠죠. 그런데 그 사자는 이빨 빠진 호랑이하고 똑같아요. 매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도 우리를 두렵게 하는 일들 무엇입니까? 우리가 한번 당해본 고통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고통에 학습돼서 어, 이것이 이렇게 나를 어, 고통스럽게 할 수 있구나. 나를 위험에 빠뜨릴 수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며 살게 합니다. 그래서 원수가 지금도 그 우르렁거리고 포효하는 그 사자처럼 성도의 삶을 위협해서 우리가 그 믿음의 여정을 가는 길을 포기하게 하고 그 자리에 꼼짝달싹 못하게 노예처럼 그 먹고 사는 문제와 내가 소중한 것을 잃어버릴 것과 같은 그 두려움과 그가 원하는 대로. 여러분 또 뭐가 두렵습니까? 어떤 사람이 잘못을 했어요. 우리는 다 잘못하고 연약한 죄인, 죄인들입니다. 얼마든지 죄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죄를 짓고 나서 그 죄가 드러날까 봐 두려워서 가지 말아야 할 길을 가고 선택하지 말아야 할 선택을 할 때가 많습니다. 그 죄를 한번 지으면 그것이 정말로 우리를 불행하게 하는 것이 죄의 노예가 된다니까요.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죄의 노예가 됩니다. 죄 지으면 잠깐의 기쁨을 주는데 그게 아주 짜릿해요. 훔친 사과가 더 맛있대요. 이게 맞아요. 그 죄가 그래요. 그래서 죄를 지을 때는 그 기쁨, 그 잠깐의 그 기쁨 때문에 죄를 짓지만 그 다음에 왜 또 죄를 짓냐 하면 죄책감 때문이에요. 그 죄가 우리를 속박해요. 너 내 말 안 들으면 다 폭로할 거야. 그때 그것을 폭로를 이길 수 있는 힘이 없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굴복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가장 무거운 짐이 다른 것이 아니라 먹고 사는 문제도 아니고요. 죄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자유케 해주시려고 십자가로 가신 거였어요. 내가 너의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해 줄게. 왜 복음이냐 하면 우리에게 가장 우리를 신음하게 하고 우리를 두렵게 하고 우리를 올가매는 것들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일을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알면서도 내가 그 자유한 길, 구원의 길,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할 수 있는 길, 주님과 아름다운 동행이 가능한 그 길을 포기하게 하는 것이 뭐냐 하면 원수가 사용하는 그 두려움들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 거 다 아시죠? 믿음으로 살고 싶으시죠? 그런데 정말 믿음으로 살려고 할 때 그게 잘 안 돼요. 자꾸 우리는 그래서 물 위를 걷다가 빠져버린 베드로의 모습이 될 때가 많았어요.
왜 그렇습니까? 그 파도를 보니까 죽을 것 같은 거잖아요. 베드로가 예수님만 바라보고 갔으면 계속 믿음의 길을 갔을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걸 기뻐하셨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정확하게 베드로 같아요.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향하러, 향하여 가다가도 잠깐만 한눈 팔고 파도를 보면 내가 이렇게 사는 게 맞나? 다 똑같습니다. 우리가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믿음의 여정을 갈 때 끝까지 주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선한 목자의 음성이 들리지 않으면 우리는 잠깐만 주님이 안 보여도 고기 잡으러 가자고, 우리가 무슨 제자냐고, 우리가 무슨 하나님의 그 영적인 기업을 물려받을 열두 사도냐고, 고기나 잡으러 가자고. 그럴 거예요. 두려우니까. 여러분, 이 원수가 하나님의 자리를 탐내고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을 가로챈 것 중에 하나가 두려움이에요. 두려움을 타락시켰어요. 여러분, 우리가 원래 가져야 할 두려움의 원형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겁니다. 근데 그것이 타락이 돼서 어떻게 되냐 하면 그 원수가 어, 놓아놓은 그 덫에 깔려서 죄를 짓게 되고 그 죄의 시각으로 원수가 이끄는 대로 끌려가다 보면 하나님이 하나도 안 두려워요. 그 죄 짓는데 막 담대해집니다. 악을 행하는데 무섭지가 않습니다. 심판이 임하는데도 회개하지 않습니다. 빛이 비쳤는데 어둠을 더 좋아합니다. 빛이 왔어요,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이 빛을 보고 따라가면 어두움을 지나서 저 광명을 볼 수 있다. 이 터널을 지나갈 수 있다. 그런데 우리가 여전히 그 터널 안에 사는 사람이 너무나 많아요. 두려움 때문입니다. 원수가 지금 우리에게 속삭이고 있고 포박하고 있고 꼼짝달싹 못하게 하고 있는, 하나님께서 오늘 욥에게 이 리워야단에 대한 이러한 생생한 묘사를 하고 있는 것이 네가 이러한 이유 때문에 이 땅에 있는 것들을 두려워하며 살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근데 정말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라 해요. 오늘 이 리워야단에 대한 그 하나님의 백과사전과 같은 알지도 못하고 상상하지도 못하고 생각해보지도 못했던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다 나열하시면서 미리 다 두려운 걸 얘기해 주는 거죠. 보세요. 그 리워야단 한번 잡아보려고 칼 누가 한번 찔러보고 창 한번 던져보고 화살을 한번 쏴보고 포박을 한번 해보려고 하고 거래를 한번 해보려고 하고 길들여 보려고 하고 다 해봤을 텐데 안 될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네가 이 땅에서 두려워하는 그 존재가 이것이 그 실제하는 인물일 수도 있고 상상일지도 모르, 모르는 그 어떠한 존재, 너희가 두려워하는 그 대상들의 것들을 다 묘사한 것이에요. 리워야단이라는 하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 뭘 두려워하십니까? 뭐가 두려우세요? 나의 죄가 드러나는 것이 두려운 사람도 있을 것이고요. 나에게 너무나 소중한 것이 사라질까 봐 두려운 분도 계실 거예요. 이것들이 다 진짜가 아니에요. 원래 하나님 우리에게 두려움이라는 그런 감정을 기뻐하고 아파하고 시기도 나고 미워하고 이런 여러 감정들 중에서 하나인 이 두려움, 그 두려움을 우리의 감정에 창조해 주셔서 이 두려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원래 원하셨던 것은 하나님을 향하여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향하여 두려워하면 우리가 경건해지고 지혜를 얻고 예배에 성공합니다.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어야 예배합니다. 그래서 두려움은 마치 그 잔치에 초대받기 위하여 초대받은 사람이 합당한 옷을 입은 것과 같고, 예배하는 자가 정말 하나님을 향하여 눈이 열리는 것과 같아서 하나님을 두려워할 때 정말 예배가 가능하고 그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과 친밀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두려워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다른 게 더 두려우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예배하지 못하는 것이 두렵습니까? 아니면 내일 먹고 살 게 없는 게 두렵습니까? 하나님 없는 게 두렵습니까? 아니면 사랑하는 그 누군가가 내 곁을 떠나는 게 두렵습니까? 우리가 두려움의 대상을 바꿔야 합니다. 그 두려움은 하나님이 하나님께로 인도하기 위하여 허락해 주신 것인데 지금 원수가 두려움을 가지고 막 장난하는 거예요.
원수가 두려움 가지고 하는 게 이겁니다. 너 죽을래? 제가 어렸을 때 생각이 나요. 처음 싸움을 초등학교도 가기 전에 싸웠는데, 뭐 그전에도 싸웠겠죠. 그러나 기억나는 것 가운데 나보다 덩치 큰 애를 제가 이겼어요. 그런데 코피가 나니까 끝난 거예요. 걔는 분명히 나보다 힘이 센데 코피가 나니까 싸움이 끝났어요. 걔가 울어요. 덩치가 나보다 훨씬 커서 어른 같은 애가. 원수가 지금도 우리를 두려움으로 사로잡을 때 가장 강력한 두려움의 대상이 죽음이에요. 여러분, 우리 죽는 게 두렵잖아요. 그래서 원수가 그렇게 얘기하는, 너 죽을래? 우리 살고 싶으니까. 근데 주님도 그 얘기 하셨어요. 너 죽을래? <laughs> 같이 죽자고. 그래야 생명을 얻으니까. 우리가 죽음 두려워하는 거 다 아세요. 그 죽음을 뛰어넘는 부활의 소망이 진짜 믿어질 때 죽음 하나도 안 두려운 겁니다. 여러분, 어떤 영화에 보면 어떤 상상 속의 그, 그 스토리 가운데 안 죽어요, 어떤 사람이. 그 사람이 죽음 두려워하지 않아요. 안 죽는 걸 아니까. 계속 다시 살아나니까. 여러분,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하여 꼭 통과해야 될 게 죽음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계획이었어요. 근데 그 죽음이라는 게 왜 우리에게 이렇게 두려움이 됐냐 하면 죄를 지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생긴 결과예요. 원래는 우리를 영원히 살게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다시 영원히 살게 하시려고 그 죽음을 통과하고 부활할 거라고. 여러분, 그 오늘 우리가 언젠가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시간을 사는 그 시간을 두려움에 매이지 않고 살려면 반드시 부활의 소망이 필요합니다. 안 그러면 두려움을 이길 힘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믿는다고 할 때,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다고 할 때 그 복음이 뭐냐면 정확하게 부활이에요. 십자가와 부활.
오늘 하나님께서 욥에게 리워야단을 통하여 진짜 두려움을 회복하게 하시려고, 우리의 두려움에 대한 감정이 오용되고 있고 변질됐어요. 원수에 의해서. 그래서 원수가 더 많이 사용하는 거예요. 이빨 빠진 호랑이인 주제에. 여러분, 그래서 기도할 때 그 원수를 향하여 대적하고 명하여 꾸짖고 내쫓고 승리해야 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삶을 걸어갔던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가 두려워하고 죽음 앞에 굴복할 것을 아셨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고. 여러분, 오늘 두려워하지 마시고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두려움을 변질시킨 원수가 의도한 대로 끌려다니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의 소망으로 담대한 믿음의 사람으로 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의 두려움을 주님께로만 사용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두려움을 받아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 기도할 제목은 어, 이제 새롭게 세워질 임직자들 위하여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총회를 통하여 한 분의 장로 후보님, 후보와 또 여섯 분의 권사 후보가 세워졌습니다. 그분들이 이제 두 달 동안의 훈련 기간을 어, 어, 잘 이수하시고 삼월 초에 이제 임직하는 일정을 갖고 있습니다. 그 훈련 기간에 더 주님 사랑하고 주님 닮아가고 삶의 우선순위가 바뀌고 교회를 위하여 꼭 필요한 사명자가 되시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우리 한 번 더 중보 기도할 것은 이원대 어, 씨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김현중 집사님의 친구이신데 어, 코로나 확진되어서 중환자실에 에크모 치료를 받고 있고 호흡과 심장에 어, 지금 어, 그 코로나로 인한 어, 지금 중환자 상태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도록, 치유될 수 있도록 생명을 건져 주시도록 오늘 우리의 기도에 분명히 응답해 주실 주님을 믿으며 함께 믿음의 기도로 함께 중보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의 두려움의 대상을 주님께로 바꾸겠습니다. 원수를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이름 부르고 기도합니다.